말씀은 열왕기하 삼 장 십이 절입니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하는지라. 이에 이스라엘 왕과 여호사밧과 에돔 왕이 그에게로 내려가니라. 아합은 바알을 숭배하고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를 그의 아내 이세벨과 함께 핍박하였던 왕이었습니다. 그의 나라는 우상 숭배로 가득하였지만 그렇다고 해서 나라가 패망의 위기에 놓이지는 않았었습니다. 아합의 이스라엘은 주변국인 모압을 압제하며 모압으로부터 조공을 받는 힘이 있었는데요. 그가 죽자 모압이 바로 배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압을 향한 전쟁이 벌어지는데요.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합의 뒤를 이어 왕위에 오른 여호람은 그의 아버지 아합이 죽자마자 모압 왕이 이스라엘을 배반한 사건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여호람은 그의 나라가 흔들리지는 않을까 하는 마음에 온 나라를 둘러보고 남유다의 왕 여호사밧에게 사신을 보내며 도움을 요청하였습니다. 배반한 모압을 함께 치자는 것이었습니다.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은 흔쾌히 허락하였습니다. 거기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남유다와 유다의 속국인 에돔의 도움이 필요했던 것이고, 남유다 입장에서는 이전 모압과 암몬 연합군에 의해 피해를 되갚아주고자 하였던 것입니다. 이에 남북 이스라엘은 모두 모압과의 전쟁에 충분한 이유가 있었기에 서로 연합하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과 에돔 왕이 함께 모압을 치러 간 지 칠 일 만에 군사와 따라가는 가축을 먹일 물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왕 여호람은 슬퍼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유다와 에돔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는 건 아닌지 불안해하였습니다. 바로 그때 남유다의 왕 여호사밧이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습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의 신하 중 한 사람이 엘리야의 제자 엘리사가 여기에 있음을 고하였습니다. 그들은 고난을 마주하게 되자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의 선지자가 없느냐는 질문을 했던 것입니다. 여호사밧은 단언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다. 엘리사는 여호와의 참 선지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자신들에게 잘 알려줄 것이라는 말입니다. 이제 이스라엘과 유다와 에돔 왕은 엘리사에게 내려갔습니다. 엘리사를 부른 것이 아니라 그들이 내려간 것으로 볼 때에 상황이 매우 심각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 바알을 숭배하는 이스라엘이 전쟁을 할 때 묻지도 않고 출정하였던 이스라엘이 이제라도 묻고자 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여호사밧의 발언에서 엘리사를 향한 존경심이 우러러나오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왕 요람에게 갑자기 엘리사를 향한 존경의 마음과 의존하고자 하는 마음이 불일 듯 일어나서가 아닙니다. 지금 자신들을 둘러싼 상황이 너무나도 심각하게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다가는 정말 죽겠구나 하는 두려움에 엘리사를 찾은 것입니다. 여호와의 심판에 대한 공포가 그들의 발걸음을 엘리사에게로 돌이키게 한 것입니다. 엘리사는 여호사밧이 아니었다면 요람을 향하지도 아니하였고 얼굴을 보지도 않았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향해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데요. 이 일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그들의 손에 넘기실 것을 분명히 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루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엘리사는 바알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왕 요람에게 자신은 아무런 상관이 없는 존재임을 말하였습니다. 바알의 선지자들에게 가지 않고 자신에게 온 것에 대해 비판의 소리를 높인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늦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찾은 그들의 마음에 응답하사 모압의 손에서 구원하여 주셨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으로 먼저 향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먼저 귀 기울이시길 바랍니다. 늦더라도 찾는 것도 귀한 일이지만 가장 먼저 찾고 귀를 기울인 것이 가장 바람직한 모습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말씀이 있는 곳으로 우리의 마음이 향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